안녕하세요. 동지가족 쑤쑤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푸꾸옥에서의 두 번째, 세 번째 날을 담은 영상들이에요. 아이들 위주의 여행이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가고 싶은 곳을 가장 먼저 가려고 했어요. 빈펄 원더스라고 빈펄랜드를 두 번째 날 오전에 바로 갔는데요. 이 안에 워터파크도 있고 놀이기구도 있고 퍼레이드나 각종 공연들이 많기 때문에 온종일 코스로 가셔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날 하루를 열심히 보낸다고 했지만 4분의 1도 보지 못하고 즐기지 못해서 다음에 갔을 때는 더 넉넉하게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100cm 이상은 아동 요금을 받기 때문에 하루 종일권을 끊으면 저녁에 롯데리아나 이용할 수 있는 식당 이용권도 같이 주었어요. 종일권이 아니고 프리패스권이 따로 있었는데 며칠을 걸쳐서도 나눠서 올 수 있는 이용권도 있다고 합니다. 여자친구들이라서 그런가 동화랜드를 가장 좋아했었어요. 생각보다 빈펄랜드의 규모가 너무 크고 한국 놀이동산보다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빈펄 빈펄 하는구나 싶었어요.
Việc mà bạn không được mời. Rất thô lỗ. Thật là thô lỗ. Rất thô lỗ. Rất thô lỗ. Ừ, thế à? Chúng mình hát hay nhỉ? Các bạn có thích không? Thật là một đám người vui tính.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동화를 좋아했던 우리 아이들이었는데 이렇게 인형들이 다 전시가 되어 있고 들어가서 구경할 수 있는 공간도 많아서 신나게 놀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2월에 갔는데 푸꾸옥의 날씨가 기본 체감 33도에서 35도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더웠어요. 그래서 워터파크 수영복을 입고 다녔는데도 워터파크를 갔다가 나왔는데 워낙 햇볕이 강해서 바로 수영복이 말랐기 때문에 중간에 옷을 갈아입을 것을 갖고 오셔도 좋고 가운 같은 것을 가지고 오셔서 아이들 가볍게 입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빈 오아시스에 있는 수영장이 제일 큰 줄 알았는데 빈펄랜드의 워터파크 규모도 엄청 크고 다 가볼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놀이기구도 있어서 아이들 신나게 모래놀이하고 수영을 즐길 수 있었어요. 특히 파도 타기를 좋아해서 아이들이 이곳에 오래 있었어요.
또 일로 와, 손 줘. 또 우리 수가 미끄럼틀에 꽂혀서 이 미끄럼틀을 굉장히 무한 반복하면서 탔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아, 아니야. 수빈아, 타봐.
시간마다 공연이랑 퍼레이드가 있는데 아이들 체력보다 저의 체력이 좋지 않아서 저희 마지막 공연을 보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와야 했어요. 그래도 나머지 시간은 즐겁게 보낼 수 있었어요.
안녕.
원래는 사파리를 가고 싶었는데 사파리를 가지 않고 오전 시간에는 빈오아시스 근처에 있는 해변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물어봐요.
생각보다 더웠는데 여기 해변에 카페가 있어서 아이들 음료수도 간단하게 마시고 모래놀이 하면서 놀 수 있었어요.
수빈아, 이쪽으로 돌아와. 너 수박주스 하나 있어. 여기 빨대 하나 들고.
그랜드 월드라는 이 공간이 생겨서 베니스의 거리와 수상택시를 탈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테디베어 뮤지엄 생각보다 너무 별로였어요. 아이 2명에 어른 1명을 해서 50만 동 금액을 냈는데 생각보다 볼 게 너무 없고 빨리 끝나서 너무 아쉬웠어요.
가자.
제가 영상으로 담은 거 이외에 특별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1층에 기념품 가게에서 아이들 좋아하는 인형을 하나씩 사주는 게 훨씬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수빈아, 거기로 들어가면 안 돼. 네. 수빈아, 봤어? 뭐가 있고 이쪽에? 어, 과일이야. 세상에. 하나, 둘, 셋, 끝. 가자. 예뻐.
이 거리가 새로 만들어져서 그런가 색색깔로 예뻐서 아이들이랑 한 바퀴 돌기 좋은 코스예요. 저희는 수상택시가 궁금해서 한번 타보기로 했어요.
그래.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지.
1인 금액이 15,000원 정도 되기 때문에 싼 가격은 아니죠. 10분에서 20분 정도 베니스 거리 전체 강을 한 바퀴 도는 코스인데요.
정말 조심해야 돼, 친구.
시간이 간당간당했는데 6시 반이었나 5시 반 마감이었어요. 시간에 맞춰서 타실 거면 계획을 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마지막 타임이어서 이미 해도 지고 시원한 날씨가 되어서 기분 좋게 한 바퀴를 돌 수 있었어요.
진짜. 진짜. 모터가 여기 있을 거야. 조심해, 수진아.
오후 9시부터 매일 퍼레이드와 공연이 있다고 해요.
아이고, 어떡해.
그래서 이 수상택시를 타고 한 바퀴 돌고 나서 간단하게 밥을 먹고 퍼레이드와 공연을 구경하는 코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저희는 사실 공연을 보러 왔는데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공연을 보다가 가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야 됐었어요. 코로나 걱정 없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안녕.
저희 3일 동안 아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하노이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올해 또 푸꾸옥에 다시 갈 계획인데 그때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